맛있는 슈크림, 슈크림빵 주세요. <laughs> 이 새끼야.
거기 아까 틀었지롱.
는 켜 켜는 걸 왠지 하고 싶어 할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. <laughs>
지금도 켜져 있지롱. <laughs> 지금도 켜져 있지롱.
자식아. 예? 안녕하세요. 또 껐지 또?
지금 꺼져 있어요 사실.
아, 이 자식이 너 그냥 어 그냥 어?
구라요. 지금 켜져 있는데요.
바카야로.
<laughs>
바카야로.
아 진짜 야 너 지금 신용불량자야 지금.
진짜 꺼드 아 진짜 꺼드릴게요. 진짜 꺼드릴게요.
Oh hey, baby, I'm like it a 어디 날 믿지 절대 후회할 일 없지.
아 웃겨.
뭐야? 왜 저래? 왜 저래?
<laughs> 아니 아무 일도 없어요.
뭐?
아무 일도 없어요. 아니 맞아.
정말 아무것도 없어.
뭐 뭐?
마저 골라, 마저 골라. 먹을 거 골라 빨리.
맞아 골라.
아홉
망고,
켜지
시 십 분,
망고.
이 새끼야!
아홉 시.
나 나 애덕이랑 주고받은 거 하나도 없거든. 근데 애타가 노래 부르는 순간 나 순간 숨 먹고 딱 봤어. <laughs> '이 녀석 또 키겠구나.'
아니 근데 입, 입 다물고 있는 게 왠지 켰을 것 같다는 쎄함이 있었어.
서로.
내가 닐 한두 번 보는 것도 아니고.
<laughs> 아 애덕이랑 짠 거 없는데 서로 눈치 보면서 <laughs> 조용히 있는 게.
아 진짜 끌게요.
<laughs>
진짜 끌게요. 편하게 고르세요. 편하게. 생 망고 라떼 let's go.
네네.
<laughs>
야, 주민번호라도 말하면 어쩌려고 그러냐고.
아.
다시 뚫까?
맛있겠지? 근데 딸기잼 토스트는 그리고 결국 딸기잼만 바르는 거야?
응. 에반가?
아니요, 아니요. 맛있을 것 같아요.
딸기잼 토스트 시킬까 아니면 파인애플 시킬까?
맛있을 것 같아.
딸기잼 토스트가 좋을 것 같은데요.
파인애플은 아 사천오백 원이야. 이백 그램에.
딸기잼 딸기잼이 좋을 것 같아요.
딸기잼 먹어. <laughs>
그쵸, 부원 여러분들.
음. 음음.
아야, 이 새끼야! 짜식아!
<laughs> 서애덕도 나도 순간순간 웃음기가 <laughs> 계속 푸잇푸잇 하고 튀 튀어나와 가지고 미칠 것 같아.
얌마!
아 평범하게 말하고 싶은데 너무 웃겨.
<laughs>
<laughs>
아니 김바삭이 왜 이렇게 잘 느끼는 거야. 마이크가 켜졌다는 걸. 아니 개웃기네.
아. 아. 아 너무 웃겨요.
너, 너 신용불량자야, 임마.
애타님 근데 이제 아니, 아니 십 분이 됐어.
어?
그게 아니라 십 분이 됐어.
<laughs> 이제 이제 이제는
아, 그러네.
아홉 시 십 분.
켜야 해. 이제는 켜야 해.
아홉 시 십 분이 돼서.
오케이.
아 아 저 근데 너무 웃겨서 힘든데 그냥 오늘 퇴근할까요?
<laughs> 오늘 체오동 다 한 것 같아요.
<laughs>
저 충분해요.
죄송한데 저는 웃긴 적이 없다고요.
저 저희는 너무 웃겨서 지금 만족했거든요.
아 최고의 개그맨. 최고의 개그맨 진짜.
저는 개그를 친 적이 없다고요.
아 진짜.
어떻게 이렇게 개그 빌드업을 잘 치지? 와 진짜 미쳤다.
아 애타는 방송을 해야 했다 리얼.
진짜 어떻게 딸기잼으로 웃기지? 와 깜짝 놀랐다.
<laughs>
<laughs>
웃기고 싶지 않았다고요.
와 나 딸기잼으로 이렇게 격하게 웃은 적 처음이네요.
내가 당신 방송 소리 좀 안 켰다고 이런 불상사가. <laughs> 안 키고 있었더니 이런 불상사가.
딸기잼 시킬까? 뭐 시킬까? 파인애플 시킬까? <laughs>
<laughs> 왜 내보내는데 그거. <laughs>
<laughs>
아 그 고민 빵빵이들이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.
맞아, 맞아. 꿀곰과 빵빵이들은 잘 먹고 다니거든. 다
음음.
파인애플 먹을까 딸기잼 먹을까 고민하다가 저희는 두 개를 다 사기로 했습니다.
해결해 줌. <laughs>